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는 현재 엠비씨 충북에서 리포터로 활동하고 있고요. 또 특성화고 입시학원인 씨아이에듀에서는 면접 담당 컨설턴트를 맡고 있는 유혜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아, 정말 신났네요. <laughs> 네, 음, 오늘은요, 이 대입 면접에서 최다 빈출이죠. 일 분 자기소개하는 방법과 또 면접관에게 나를 어필할 수 있는 필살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일 분 자기소개. 와, 들어도 정말 막막하시잖아요. 그럴 땐 우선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는 나를 기억하게 만드는 인사법입니다. 어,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요, 두괄식과 강한 임팩트인데요. 두괄식은 결론부터 이야기하는 화법을 말하고요. 또 강한 임팩트는 그 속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강한 임팩트가 있는지를 알려드리는 겁니다. 어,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일 분 자기소개는 면접관에게 나를 처음으로 보여주는 자리잖아요. 그래서 뭔가 그냥 인사하기보다는 나의 꿈과 전공 이런 거를 좀 관련지어서 두괄식으로 얘기하는 것이 훨씬 더 네, 포인트가 됩니다. 예를 들면 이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땡땡땡땡을 잘하는 누구입니다. 혹은 안녕하십니까? 저는 땡땡땡땡을 꿈꾸는 누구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름 앞에 내가 하고자 하는 꿈이나 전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준다면 훨씬 더 면접관이 나를 기억하기 편할 겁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하나 있는데요. 요즘은 블라인드 면접이 많기 때문에 내가 다니고 있는 학교와 학과를 말하시면 안 돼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다면 씨아이에듀의 면접 영상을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릴게요. 네, 두 번째로는 합격을 결정짓는 나만의 노력 어필법입니다. 앞서서 꿈에 대한 인사를 했다면 이제 이 꿈을 위해 어떤 노력들을 했는지에 대해서 어필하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노력들은요, 고등학교 시절 내가 전공과 관련된 이야기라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네, 저는 고등학교 시절 A라는 것을 통해서 B를 배웠습니다. 혹은, 네, 저는 고등학교 시절 A라는 곳에서 B와 C와 D를 노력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저는 이런 이런 것을 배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의 노력을 전공과 관련지어서 이야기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세 번째로는 면접관이 나를 기억하게 만드는 법인데요. 이제 일 분 자기소개서의 마무리를 할 때가 되었어요. 이때는 내가 그동안 얘기했던 꿈에 대해서 포부로 딱 한 줄을 마무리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해당 대학에 대한 관심과 열정을 드러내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해당 학과에 대한 관심과 열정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알려드릴게요. 음, 해당 대학에 대한 것은 네, 저는 A란 대학에서 B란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의 꿈을 발전시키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해당 학과에 대한 거는 네, 저는 A란 학과에서 B란 수업을 통해서 저의 꿈을 성장시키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하면 돼요. 이 두 가지 답변 모두 다 필요한 작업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해당 대학에 대한 조사가 정말 필요합니다. 이 작업은요, 내가 얼마나 이 학교에 애정이 있고 관심이 있는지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꼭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완성된 이 일 분 자기소개를 가지고 어떻게 준비하면 도움이 될지 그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은요, 모든 면접 답변에도 정말 중요한 도움이 되니까요. 꼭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첫 번째로는 생기부와 자기소개서를 기반으로 장점을 파악하기입니다. 일 분 자기소개를 준비할 때 내 장점이 뭔지 어려운 친구들에게 저는 이렇게 말을 해요. 생기부와 자기소개서 안에 해답이 있다. 네. 꼼꼼히 서류들을 읽어보면 나의 장점을 파악할 수가 있을 겁니다. 또 이 작업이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인성 면접할 때도 이 서류를 기반으로 물어보는 질문이 많기 때문에 꼭 이 서류를 꼼꼼히 잘 읽어보고 가시기를 저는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하나 팁을 알려드리자면 서류에 나와 있지 않는 장점을 어필하고 싶을 때는 나를 주제로 마인드맵 해보시기를 어, 권해드립니다. 유혜정이란 이름으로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뭘 잘하는지를 막 적어내다 보면 장점들이 또 보일 거예요. 이 장점들을 가지고 총알, 즉 나의 답변들을 만들어낸다면 추가적인 질문에도 다른 질문에도 이렇게 나를 어필할 수 있는 좋은 답변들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핵심 키워드를 순서대로 익히기입니다. 일 분 자기소개를 준비하는 친구들 대부분을 보면 그냥 이 대본 통째로 <laughs> 외우더라고요. 자, 그러면 아무래도 한 글자라도 틀려도 멘탈이 붕괴되는 이런 상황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방법은 굉장히 쉬워요. 첫 번째로는 일 분 자기소개에 완성된 이 문장을 대본으로 그대로 적어내는 겁니다. 자, 이 작업이 끝나면 두 번째로는 대본을 숙지하는 겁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암기가 아니라 숙지예요. 숙지를 한다는 것은 이 내용을 그대로 꼼꼼히 읽어보고 내가 이해하고 머릿속에 쏙쏙 들어가는 작업을 숙지라고 합니다. 자, 이 작업까지 끝났으면 세 번째로는 핵심 키워드를 체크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을 빛낼 어떤 어떤 경영인이 되고 싶은 누구입니다. 라면 인사말에는 핵심 키워드가 한국을 빛낸 경영인이 되겠죠? 자, 두 번째로는 네, 저는 이런 꿈을 위해서 고등학교 시절 학생회장을 하면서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키워드는 학생회장 경험이 되겠고요. 세 번째로는 저는 이 대학에서 이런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의 꿈을 더욱더 성장시키고 싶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 교육 프로그램을 얘기하면 되겠구나. 키워드가 세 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순서대로만 외워서 계속 연습하시면 한 글자가 틀려서 다시 돌아가는 그런 <laughs> 실수는 안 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 방법을 꼭 사용하시길 저는 추천드려요. 세 번째로는 사람들 앞에서 연습하면서 긴장감 줄이기입니다. 혼자 연습할 때 정말 잘 됐는데 이상하게 면접장에서 선생님 망쳤어요. 이런 친구들 네, 굉장히 <laughs> 많더라고요. 자, 아무래도 이게 누군가 앞에서 나의 얘기를 한다는 건 정말 떨리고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누군가 앞에서 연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부모님이나 친구들 혹은 인형을 앞에 이렇게 두고 관중이 있다 생각하면서 연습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확실히 긴장감이 네, 사라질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동영상을 찍어보세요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 동영상을 찍으면서 내가 그동안 말할 때 평소 안 좋았던 습관들이 있을 거예요. 혹은 뭐 하늘 위로 이렇게 시선을 올려본다거나 아니면 뭐 동공이 지진이 된다거나 <laughs> 손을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거나 몸을 이렇게 비튼다거나 등등의 이런 나쁜 습관들이 보일 수가 있습니다. 동영상을 통해서 나의 나쁜 습관들을 하나 둘씩 고쳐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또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 게요. 이제 면접관이 면접 다 끝나고 나서 자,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 있으세요? 라고 질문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지? 질문을 많이 받는데 그땐 두 가지 방법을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겸손 타입인데요. 예를 들면 이렇게 말하시면 됩니다. 네, 저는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대학에 면접을 볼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입학한다면 더욱더 열심히 공부해서 교수님께 보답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겸손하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반대로 당당한 타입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음, 저는 꼭 입학하고 싶습니다. 제가 입학한다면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이 학교를 빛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당당하게 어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 모두 이제 본인의 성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는 눈빛입니다. 이 간절한 눈빛. 정말로 뽑히고 싶습니다. 진심을 다한 눈빛으로 마무리 멘트를 하시면 더욱더 합격을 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오늘 이렇게 일 분 자기소개하는 방법, 또 면접관에게 나를 어필할 수 있는 필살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이미 이제 면접 때문에 긴장하고 계시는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말을 꼭 해드리고 싶어요. 음, 면접은 이미 일 차가 붙은 친구들이 보는 거잖아요. 면접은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떨어뜨리려고 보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을 붙이려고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여러분들을 보여주세요. 마음껏 어필하세요. 저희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씨아이에듀와 함께 면접 합격 가자! <laughs> 안녕! <laughs>